다양한 색깔, 다양한 맛, 언제나 변함없이 명랑한 분위기. 이것이 모두 우리 챌린지 안에 있습니다. 충분히 만족할 거예요. 섣불리 예상하지 말고 지금부터 우리와 함께하세요. 오, 딸기가 이렇게 많아. 너무 좋아. 엠마, 네가 나보다 훨씬 운이 좋네. 이건 타바스코야. 와, 엄청나게 큰 추파춥스야. 불쌍한 수지. 운이 없어. 시작해. 병이 이렇게 커. 내 혀가 타고 있어. 내가 이걸 삼켜야 한다는 거야. 너무 더워지고 있는데?
Oh my god.
수지 너 정말 안 좋다. 체온을 재봐야 할 것 같아. 우와, 체온계로는 잴 수가 없어. 내가 가져갈게. 너무 뜨거워. 버려야겠어.
Oh my god.
증기를 내뿜어야겠는데? 이건 증기가 아니라 연기야. 중요하지 않아. 이제 좀 괜찮아졌어. 타바스코 제발 저리 가.
Okay.
드디어 네 차례야.
Wow.
정말 달콤하다. 먹고 더 먹고 싶어. 추파춥스를 한꺼번에 입에 집어넣어야지. 그건 안 돼, 류씨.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아주 좋아. 이걸 삼켰어. 이제 너야, 엠마. 좋아, 기꺼이. 나에게 생각이 있어. 이제 그걸 실현할 시간이야. 지금 딸기 칵테일을 준비할 거야. 모든 딸기를 믹서에 집어넣고 이제 갈기만 하면 돼. 다 돼가. 이제 조금 남았어. 다 된 것 같은데? 빨대가 필요해. 너무 좋아. 난 딸기를 마셔. 이제 이걸 방해해야 할 시간이야. 맛의 폭발을 만들 거야. 무슨 일이야? 어서 꺼. 난 다 젖고 더러워졌어, 루시. 좋지 않은 장난이야. 어서 닦아야 해. 휴. 이제 다 된 것 같아. 우와, 네 이마가 빨개졌어. 이럴 수가.
What?
너도 그런데?
Oh my god.
정말이네. 수지 이마도 그래. 언제나처럼 나빠 보이진 않아. 음식이 어디 있지? 난 너무 배가 고파. 여기 있다. 난 오렌지야.
Oh.
멋지다. 넌 운이 좋아. 아쉽게 난 당근이네. 마카롱. 이제 정말 대단한 거지?
이렇게 조그맣고 귀여운 마카롱이야. 나에게 생각이 있어. 이것들로 하나의 큰 마카롱을 만드는 거야. 이럴 수가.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 못했어. 이런 마카롱이 더 마음에 드는데. 맛있다. 하지만 조금 불편해. 잘라야겠어. 될 것 같아. 더 힘을 줘야지. 정말 놀랍다. 이러니 훨씬 좋네.
Oh no!
자, 끝. 난 끝났어. 이제 나야. 좋아. 이 당근부터 시작해야지. 아주 사각사각해. 나쁘지 않아. 너 토끼 같아, 엠마. 오, 진짜 토끼 같아. 당근 더 먹고 싶어. 우리가 헛것을 본 것 같지? 엠마, 네가 맞아?
Huh?
당연히 나야. 바보 같은 질문하지 마. 좋아, 내가 시작해야겠어. 내가 어떻게 하는지 봐. 어우, 내 머리 아파. 나도 잭, 좀 조심해. 미안해. 그렇게 됐어. 나에게 아직도 주스를 만들 수 있는 오렌지가 2개 남았지? 오, 정말 맛있다. 그렇다면 한꺼번에 다 마셔. 우리가 도와줄게. 뭐 하는 거야? 멈춰. 오렌지 주스 샤워를 좋아하는 줄 알았어. 정말 재밌다. 재미있는 건 네 얼굴이 오렌지색이 되었다는 거야. 어, 정말이네? 정말 웃긴다. 잠깐만, 나도 그렇게 된 것 같아. 모두 노란색이야. 멋지다. 음식도 모두 마찬가지야. 이건 레몬이야. 레몬이 가득. 난 튀긴 닭다리네. 바나나 나쁘지 않네. 더 좋은 것이어도 좋았을 텐데. 투덜거리지 마, 잭. 누구보다 앤디가 가장 운이 없어. 어서 먹어. 전혀 재미있지 않아. 산더미 같은 레몬이 나를 슬프게 만든다. 이게 얼마나 신맛일지 상상이 돼. 오, 집이 이렇게 많아. 오, 보고 있기도 너무 셔. 이게 얼마나 끔찍한지 상상이 안 될 거야. 그래도 난 다 먹을 거야. 레몬을 몇 개 더 먹어야 해. 드디어 끝났어. 마지막 조각이야. 얼굴이 비뚤어졌지만 다 먹었어. 앤디, 잠깐만 정신 차려.
Wake up!
나 괜찮은 것 같아. 그렇다면 내 차례야. 잘 봐. 잭, 너 장난치지 마. 너희는 아무것도 몰라. 이건 미소였어. 지금 내가 이 바나나를 받아 먹을 거야.
됐어. 우와, 멋지다. 브라보. 드디어 너희를 놀라게 만들었어. 이제 바나나를 편하게 먹을 수 있어. 이거 맛있다. 나에게 바나나가 주어져서 너무 즐거워. 나도 바나나를 먹고 싶어. 미안해, 엠마. 바나나는 모두 내 거야. 이제 정말 조금 남았어. 이제 마지막 조각이야. 이제 내가 먹을 차례네. 내 닭다리 튀김에서 떨어져. 그렇지 않으면 겨자 소스를 뿌려버릴 거야. 하지마, 엠마. 알았어. 어우, 미안해, 앤디. 너무 늦었어. 이제 네 차례야, 잭. 하지마, 부탁이야. 너희는 받을 만한 걸 받았어. 모두 안녕. 난 닭다리 먹으러 간다. 어우, 넘어지잖아. 앤디, 이건 행운이야. 그녀가 눈 위에처럼 넘어졌어.
Yummy.
머리 위에서 닭다리가 떨어졌네. 소스를 찍어서 맛있게 먹자. 네 말이 맞아. 아주 좋은 생각이야. 나 여기 있어. 내 닭다리 어딨어? 멈춰. 먹지 말라고. 정말 맛있다. 닭다리 하나라도 먹을 수 있어서 다행이네. 엠마, 네 얼굴이 노랗게 변했어. 맞아. 너희들 얼굴도 마찬가지야. 오, 그렇네. 어떻게 이렇게 되지? 모르겠어. 하지만 일반적이지는 않다. 그래도 얘들아, 잘 어울리는데? 난 음식이 필요해. 여기 있네. 우후, 난 음식이야. 하지만 나쁘지 않네. 아무것도 바라지 말 걸 그랬어. 맞아, 잭. 난 이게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너무 따가워. 선인장을 어떻게 먹지? 한 가지 생각이 있어. 폭탄을 사용하는 거야. 아, 뚜껑을 덮는 걸 잊을 뻔했어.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 귀를 막아. 끝났지? 어떻게 되었는지 열어보자. 이 먼지 좀 봐. 그래도 가시는 없네. 먹어봐야지. 으, 맛없어. 정말 먹기 싫다. 엠마는 마음에 안 든 것 같지? 그만 웃고 브로콜리나 먹어. 내가 먹을 거야. 아우, 내 머리 모아봐야겠어. 역겹지만 참을만해. 먹을 수 있어. 속이 좀 안 좋은 것 같기도 한데.
Oh, man!
잭, 약이 필요할 것 같아. 뭐가 도움이 되는지 알아. 내 초록색 환타가 필요하겠지? 입을 벌려. 내가 부어줄게.
좋아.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정말? 확실해?
Bingo!
그래, 네가 날 구했어. 이 계획이 성공할 줄 알았어. 내 환타 어디 갔지? 정말 시원하다. 네가 이럴 줄은 몰랐어, 엠마. 뭐라고 말할 거야? 조심하라고 말할 거야. 으아, 왜 이런 짓을 한 거야? 엠마, 너 성격 있다? 제시가 내 농담을 이해하지 못한 것 같아. 네 목을 좀 봐. 초록색으로 변했어. 네 목도 그래. 멋지다. 어? 얘들아, 너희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조심해야겠어. 만약에 너무 크게 불면 풍선이 터질 수도 있어. 내가 말했잖아. 내 말을 들었어야지. 이제 너희들 옷 색깔이 바뀌었어. 이게 사실이지만 너희들을 화나게 하지 않는 것 같구나. 중요한 것은 재밌다는 거지. 정말 특이하게 생긴 계란 후라이는 내가 만들었어. 이건 파란색이야. 내 티셔츠와 색깔이 아주 잘 어울려. 맛도 겉모습처럼 아주 맛있어. 여기 메리가 왔어요. 그녀는 배가 고파서 뭔가 먹고 싶어 하네요. 에, 메리, 넌 뭐라는 거야? 내 감자칩스는 너의 칩스와 색깔이 다르잖아. 하지만 걱정하지 마. 여기 잼, 감자칩을 잼에 찍으면 분홍색이 될 거야. 좋아, 앤디. 말한 대로 하지. 난 별로 하고 싶지 않지만 이 잼은 장미꽃으로 만든 거네. 아주 특별해. 자, 이제 먹어보자. 얘들아, 안녕? 난 뭔가 기분이 전혀 아니야. 이 맛있어 보이는 오렌지를 먹어봐. 오렌지가 네 기분을 좋게 해줄 거야. 너의 티셔츠 색깔과도 잘 맞네. 방해하고 싶진 않지만 케이트에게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그녀의 얼굴을 좀 봐. 하하하, 정말이야 메리. 케이트를 좀 봐. 불쌍한 케이트. 얼굴에 오렌지가 묻어서 색이 변했어. 이걸 다 숨기려면 파우더가 많이 필요하겠네. 앤디, 너의 바보 같은 농담은 이제 질렸어. 차라리 너의 파란 계란 후라이에서 노란자를 훔칠래? 이럴 수가. 무서워. 이렇게 많은 것은 다 못 먹을 것 같아. 이 바나나는 파란색이야. 어떤 맛일지 상상이 되지 않아. 오스틴, 넌 가장 운이 좋은 것 같다. 그래, 맞아. 이 분홍색 솜사탕이 간식들 중에서 가장 맛있는 거야.
Okay.
엠마, 네가 먼저 시작해. 그래, 시작해. 이런 바나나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의심스러워 보이는데? 혹시 맛이 없으면 어쩌지? 이럴 수가. 안에도 파란색이야. 이제 먹어봐야겠어. 이게 뭐야? 이건 정말 맛있어. 믿기지 않게 맛있어. 나도 먹어봤으면 좋겠다. 이 바나나 너무 맛있었어. 평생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직도 많이 있어서 너무 좋아. 엠마, 이 바나나가 그렇게 마음에 들어? 너 혹시 원숭이 아니냐? 아니면 혹시 고릴라인가? 너 뭐라고 했어, 오스틴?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네가 나를 정말 화나게 했어. 이런 건 어때? 받아라. 아, 그냥 농담이었어. 잘 배웠을 거야, 오스틴. 나에게 이렇게 장난하면 안 된다는 거. 100% 동의해. 그만 웃어, 모니카. 이젠 네가 먹을 차례야.
그래, 이제 괴로운 순간이 왔어. 난 무서워서 집에 엄마에게 도망가고 싶어. 얘들아, 내가 이걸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안 돼, 먹어야 해. 우리가 모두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하고도 너희가 친구냐? 좋아, 난 준비됐어. 이제 먹을 시간이야. 난 아직 무섭지만 난 할 수 있어. 난 해낼 수 있다고. 자, 시작한다. 몇 번의 동작으로 사탕이 이제 내 입에 있어. 안 돼, 친구야. 그건 그렇게 쉽게 속지 않아. 몇 개 더 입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빨리, 엠마. 엠마, 네 솜사탕을 들고 있어. 이걸 이리 줘. 한 번에 포장이 모두 없어졌어. 이게 보여, 모니카? 내가 너의 일을 얼마나 쉽게 해줬는지. 이제 입을 크게 벌려. 안 돼. 사탕이 바로 입으로 떨어지고 있어. 어떻게 여기서 살아나지? 내 얼굴이 이상해지고 있어. 도와줘. 앤디, 하이파이브. 아주 잘했어. 고마워, 엠마. 더 이상은 못 먹겠어. 푸, 모니카. 이건 너무 지저분해. 괜찮아. 재밌었잖아. 드디어 내 차례가 되었어.
Yummy.
너무 맛있는 음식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 오늘은 인생에서 가장 좋은 날이야. 내가 틀리지 않았어. 이걸 통째로 삼키고 싶은데 솜사탕이 너무 커. 생각이 났어. 이렇게 하고 입을 더 크게 벌리는 거야. 오스틴, 넌 콧수염이 언제 그렇게 자랐네? 어울린다. 멋있어 보여. 거울을 봐야겠어. 내 얼굴에 붙어있네. 친구야, 솜사탕을 우리가 먹자. 너도 같은 생각이구나. 멈춰. 난 싫다고. 조심해. 모든 게 다 괜찮은 것 같아. 얘들아, 괜찮아? 문제 없어. 자, 얘들아, 햄버거를 만들어보자. 시간이 가고 있어. 서둘러봐. 앤디, 넌 이기지 못할 거야. 그건 두고 봐야지, 수지. 얘들아, 너희들의 태도가 마음에 들어. 그렇게 계속해. 우리 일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시간이 다 됐어? 정말 노력했구나. 정말 잘했어. 앤디는 어때? 아니야, 앤디. 이건 뭐야? 승리는 이미 내 것인 것 같아, 앤디. 네가 졌어. 이제 피자를 만들자. 시간이 가고 있어. 서둘러 만들어야 해. 피자 너무 좋지. 나도 그래. 이번엔 내가 이길 거야. 그렇게는 안 될걸? 자, 얘들아, 이번엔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여줘. 앤디, 이게 뭐야? 이번에도 파란색이야? 이건 받아들일 수 없어. 앤디, 왜 그렇게 파란색? 앤디, 넌 왜 이렇게 파란색에 집착해? 이건 내 피자야. 잘 만들지 않았어요? 잘했어, 수지. 아주 잘 만들었어. 알고 있어요. 이제 스파게티를 만들 겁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맛있게 만들어요. 와우, 이건 정말 빠르네. 아주 잘했어. 나도 잘 만들었나요? 앤디, 이건 촌스러워. 파란색 촌스러운 파스타야. 오, 이번에도 졌어? 파스타를 이렇게 만드는 거야. 브라보, 수지. 언제나처럼 아주 잘했어. 고마워요. 나에게 재능이 있는 것 같아. 좋아. 난 갈 거야. 지루해 하지 마, 앤디.
모두 어디 간 거야? 좋아, 내가 더 많이 먹을 수 있어. 만든 것을 먹어보자. 파스타부터 시작할까? 맛이 나쁘지 않은데? 난 좋아. 햄버거는 어쩌려나? 얘들아, 이럴 수가. 난 막대 사탕이 있는 변기야. 난 분홍색 계란이네. 전혀 멋지지 않은데. 난 파란색 젤리가 주어졌어. 그리고 안에 뭐가 들었네? 이게 뭐지? 안 돼. 이건 바퀴벌레야. 계란은 어때, 오스틴? 정말 웃긴다. 난 없어. 오스틴, 우리 중에 네가 닭이야. 바보 같은 농담은 그만해, 모니카. 너부터 먹기 시작해. 먹기 시작하기 위해서는 이게 뭔지 알아봐야겠어. 더 가까이에서 보자. 우와, 막대 사탕 정말 맛있다. 그리고 정말 예뻐. 맛있어 보인다.
Please.
모니카, 나에게 나눠주면 좋겠는데? 나에게 막대 사탕이 하나 더 있는 것이 보이는데? 내 막대 사탕에서 손 치워. 너 왜 그래? 아프잖아. 오스틴 그만. 나에게 더 재미있는 일 있어. 예를 들면 두 배 더 즐겁기 위해서 두 개의 막대 사탕을 한꺼번에 입에 넣는 거야. 뚜껑을 열어. 여기 뭔가 있는 것 같아. 그래, 알았어. 그래, 알겠어. 이 가루에 막대 사탕을 찍어야 해. 맛이 전혀 다르게 바뀌었을까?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그래. 이게 더 맛있네. 예, 나도 좀 먹어봤으면. 맞아, 엠마. 오스틴, 그만 아쉬워하고 분홍색 계란을 먹기 시작해. 먹고 싶진 않은데 먹을 수밖에 없지. 이것부터 시작해야지. 이걸로 확인해보자. 확인을 했어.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안 돼. 이거 정말 역겨워. 날계란은 그 누구도 좋아하지 않지. 이런 건 먹을 수가 없어. 달콤하지 않아, 오스틴? 나에게 생각 있어. 주위에서 잘 봐. 한 번 손뼉을 치면 이렇게 식탁에 계란 후라이가 있어. 똑똑하네. 그래, 좋은 생각이야. 오스틴, 넌 마법사야? 나에게 포크와 나이프가 필요해. 작은 조각을 잘라서 먹어야지. 내가 기대한 것처럼 이건 정말 맛있어. 이제 멈출 수가 없어. 이걸 다 먹지 않고는 진정할 수가 없네.
Yummy.
맛이 끝내줘. 너희들은 상상도 하지 못할 거야. 그럴 거라 믿어. 그래. 이런 건 너희가 분명 먹어보지 못했을 거야. 좋아, 난 다 먹었어. 엠마, 이젠 네 차례야. 오케이. 나에겐 수저가 필요해. 조심히 한 조각을 가져가야지. 냄새를 맡아봐야 해. 혹시 맛이 없을지도 몰라. 냄새는 아주 좋아. 계속해볼까? 내가 옳았어. 아주 맛있는 젤리야.
All right, all right,
애들아, 매너는 필요 없을 것 같아. 손으로 먹을 거야. 이렇게 해야 입속에 더 많이 넣을 수가 있거든. 질식하지 않게 조심해, 엠마. 너 정말 바보 같아, 엠마. 냅킨을 좀 사용해. 마지막 조각만이 남았어. 이건 가장 맛있고 달콤할 거야. 엠마, 멈춰. 그 속에 바퀴벌레가 있다는 걸 잊었어. 이제 네 입속으로 들어갔어. 안 돼. 어서 뱉어야겠어.
엠마, 어디로 뱉었는지 봐. 바퀴벌레가 이제 내 머리 위에 있다고. 침착해, 오스틴. 우리가 도와줄게. 받아라, 이 바퀴벌레야. 우리 친구를 우습게 알지 마, 오스틴. 기다려, 우리가 쫓아줄게. 너희들이 더 망치고 있어. 정말 아팠다고. 이건 치즈야. 그런데 파란색이네. 너무 냄새가 나는데 내가 이걸 좀 마셔야겠어. 정말 맛있는 음료수야. 이건 좀 미뤄둬야겠는데. 꿈을 꾸지 마. 재미있는데. 지금 알아볼 시간이 된 것 같아. 맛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케이트, 네가 생각하고 있는 동안 앤디가 너를 위해 뭔가 준비하고 있어. 이건 세상에서 가장 매운 소스야. 한 조각 더 먹어야지. 와, 내 음식이 더 맛있어졌어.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무슨 일이야? 왜 이걸 좋아하지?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았단 말이야? 케이트, 이게 정말 마음에 들어? 아주 맛있어. 정말 기적 같은 날이야. 세상 모든 것이 밝고 빛나. 멋진 인생이야. 내 음료수가 이 기분 나쁜 치즈 냄새를 조금 덜어줄 거라 생각해. 이걸 치즈에 뿌리면 이렇게. 이제 먹어봐도 될 것 같아. 앤디, 너 정말 잘 생각해냈네. 맛은 어때? 도움이 안 돼. 이건 여전히 역겹고 끔찍해. 괜히 음료수만 낭비했어. 앤디, 당연하지. 너 정말 웃긴다. 너의 계획은 실패할 운명이었어. 이제 어떻게 하지? 음료수를 더 마시자. 이게 나에게 있는 것 중에 가장 맛있는 거야. 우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럼 어떤 challenge도 놓치지 않게 될 겁니다. 영상에 나온 음식 중에 어떤 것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채널과 계속 함께해요.